찬미 예수님, 오늘은 18여 년 전 본당이었던 신월동 성당에서 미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신부님과 신자들이 지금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고군분투하셨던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나의 적은 건축 헌금이라도 몇 개의 벽돌이라도 쌓는데 도움이 되겠지 하면서요. 오늘은 주임 신부님이신 백종연 바오로 신부님의 메시지입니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기쁜 날 저희가 정성된 마음으로 축제를 지내며 부활하신 주님께 영광을 드리오니 지금 거행하는 이 신비를 언제나 삶으로 드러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하여라 하는 계명을 주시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청소년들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듯이 사랑하는 길은 무엇인가? 우리에게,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먹이려고, 좋은 교육을 받게 하려고, 좋은 또 직장을 얻을 수 있도록, 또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또 희생하고 그렇게 사회가 또 젊은이들이 잘 살아갈 수 있는 그 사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또 선거도 하고 정치인들도 뽑고 여러 가지 토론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꼭 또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잘 먹을 수 있는 것은 잘 먹을 수 있는 그 곡식이 자라는 지구가 있기 때문이죠. 공동의 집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건강하게 숨쉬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자면 이 지구가 건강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청소년들을 사랑한다고 하는데 지구를 돌보는 일에, 다른 피조물들을 돌보는 일에 우리가 소홀한다면 청소년들 또 우리의 후손들을 생각하고 있는가, 돌보고 있는가 우리는 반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제 5월 24일부터 한 주간 동안을 교회는 찬미 받으소서 주간으로 보냅니다. 많이 퍼져져 있지 않기도 하지만 교황 프란치스코께서 2015년에 찬미 받으소서라는 회칙을 내시고 벌써 10년이 지났습니다. 그 찬미 받으소서 회칙은 공동의 집을 돌보는 것에 관한 회칙입니다. 그런데 돌보는 것이 공동의 집하면 그 집에 어떤 물리적인 것, 어떤 나무, 또 동물들, 식물들, 무생물들을 돌보는 것, 환경을 깨끗이 하는 것, 그것만이 아니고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이, 사람과 다른 피조물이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번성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애쓰고 노력하고 기도하고 실천해야 한다는 그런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석탄과 석유를 많이 써서 공기를 오염시켜서 기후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산불이 일어나면 제대로 끌 수도 없을 만큼 그렇게 힘든 상황, 여러 가지 자연재해가 더 심해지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 많은 인명피해가 있고 너무나 많은 재산의 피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후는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우리 인류가 만들어 온 것이지요. 지난 수백 년 동안 조금 더 많이 생산하고 조금 더 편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했는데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너무 많이 만들었구나. 너무 많이 썼구나. 너무 많이 버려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우리 청소년들이 써야 할 그러한 그 자원까지도 이미 다 쓰고 있고 청소년들이 누려야 할 이 지구의 환경까지도 우리가 먼저 누림으로써 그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청소년들에게 빚을 지고 있다. 어떻게 보면은 청소년들에게 죄를 짓고 있다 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부활절 6주일에, 청소년 주일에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우리가 먹는 것, 우리가 사는 것, 우리가 쓰는 것, 우리가 버리는 것, 우리가 타는 것, 우리가 이용하고 있는 모든 것들, 이 지구에서 얻어서 우리가 쓰는 것들을 정말 잘 생각해서 적정하게 쓰고 그리고 후손들이 쓸 수 있도록 물려주는 것. 개인적인 노력도 필요하고 우리 공동체, 우리 본당이 노력할 것도 고민해서 해야 되겠고, 우리 사회가, 우리 정치 지도자들이, 또 경제인들이, 기업가들이, 또 모든 이들이 이 생태계를, 지구를 잘 보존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애쓰는 것, 그것이 참으로 청소년들을 사랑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태풍으로, 홍수로, 가뭄으로 분쟁이 심해지고 사회가 혼란해지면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한 주간 동안 우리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아주 작은 것부터, 그죠? 우리 본당의 미사 시간에 이렇게 환하게 전등을 켜고 있습니다. 필요할 때는 써야죠. 하지만 조금 덜 쓸 수 있을 때는 끄고, 그죠? 물을 좀 덜 쓸 수 있을 때는 덜 쓰고, 대중교통을 좀 더 이용하고, 우리 본당에 차를 가져오셔야 되는 분들, 이용하셔야 될 분들은 이용하시지만 내가 두 번 이용할 것 한 번 이용하면 대기에 도움이 되는 것이죠. 내 자녀를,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하면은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청소년 주일 보내시면서 또 부활 6주일에 나의 말을 실천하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들을 것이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 마음에 새기시면서 한 주간 동안 주님, 제가 구체적으로 잘 사랑할 수 있도록 돌봐달라고 청하시고, 또 작은 것부터 또 큰 것까지 또 실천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라며 기도하겠습니다.
아멘.